무대 위 누구보다 완벽했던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박건일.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가락이 굳기 시작하더니 연주자에게 치명적인 병에 걸리고 말았죠. 결국 포기하라는 의사의 말에 모든 걸 내려놓고 한국으로 돌아온 건일은 새롭게 대학교 강사 생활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곳엔 예상치 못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학기 중에 사직서 내고 도망쳤던 현악과 조교 우윤지. 까칠하고 똑부러진 말투에 조금은 예민해 보이지만 어딘가 묘하게 눈길이 가는 그녀. 잦은 마주침에 마음도 열린 걸까요? 그가 내뱉은 충동적인 한마디.
자꾸 보게 되네요.
이후 건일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게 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에게 스며들기 시작하는데 연주가 전부였던 남자 앞에 나타난 또 다른 전부가 될 그녀. 멈췄던 연주가 이번엔 새로운 사랑으로 흐를 수 있을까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름북스 앱 설치하고 무료 쿠폰으로 작품을 즐겨보세요.